먹거리에 대한 다양한 선택권이 주어지고 있지만 먹거리 안전성에 대해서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소비자가 백 퍼센트 안심할 수 있는 먹거리는 어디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인구 감소와 고령화 등으로 소멸 위기를 겪고 있는 충남 청양군은 지역 주민들의 먹거리 복지와 행복지수 향상을 위해 푸드플랜에 주목했습니다. 푸드플랜은 소비자에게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지역 농가와 외식업계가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새로운 먹거리 전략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직거래를 통해 신선도는 더욱 높이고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해 생산자와 소비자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이 모두 행복해지는 푸드플랜. 지금부터 푸드플랜 행복지수를 높여 지역의 미래를 바꾸고 있는 청양군의 행복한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직원들께서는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일 청양군 먹거리 종합타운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아, 자, 그럼 지금부터 청양군 먹거리 종합타운 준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청양군 먹거리 종합타운은 청양 지역 출하 농가의 접근성을 높이고 농산물 안전성 검증을 비롯해 다양한 가공상품 생산으로 소비자들의 안전한 먹거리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마련된 건데요.
대한민국에서 우리 같은 시스템을 갖춘 데가 없다 그러는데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그런 시설로 운영하도록 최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들께서는 자, 하나, 둘, 셋.
청양군은 인구가 삼만 명에 불과한 인구 소멸 지역인데다가 전체 농가의 약 육십육 퍼센트가 연소득 천만 원 미만이었던 현실을 극복하기 위한 대안으로 이들을 지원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했는데요.
청양에 이제 고령의 이제 농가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하고 있었던 계통출하라고 하는 농협을 통해서 공동 선별해서 하는 규모 있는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자꾸 이제 줄어드시고 소규모 영농을 하시는 분들, 고령 농가들이 늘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이분들이 힘들으니까 영농을 또 포기하고 영농을 포기하니까 소득이 줄어들고 그러면서 이제 자꾸 위축되고 그런 과정에서 저희 이제 푸드플랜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낸 거죠.
고령농과 여성 농업인으로 구성된 가족 소농의 소득을 보장하고 청양군의 먹거리 미래를 구상하기 위해 도입된 푸드플랜. 청양군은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해 농업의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청양군 먹거리 종합타운에 마련된 친환경 농산물 가공센터에서는 가루, 분말, 착즙, 착유, 볶음 기능을 갖춘 다양한 위생 장비를 도입해 청양군의 친환경 가공품을 다양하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사업 성공을 위해 청양군 지역활성화재단을 설립했는데요. 이를 통해 앞으로 농산물 판로 개척과 확대는 물론이고 청양군 농업의 선순환 체계 마련에도 힘을 싣게 됐습니다.
먹거리 종합타운에 있는 여러 가지 시설물들이 잘 돌아갈 수 있는 역할들을 해야 되는 게 좀 가장 중요한 핵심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요 기반 시설들을 잘 활용한다고 하면 지역 내에서 취약계층 복지급식이라든가 지역 내 농가분들의 소득 등재 증대라든가 그거를 통해서 지역 내에서 소비될 수 있는 구조가 좀 만들어진다고 하면 좀 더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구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화 가공센터. 이곳은 전처리실, 반찬 가공실, 건식 가공실, 제품 포장실, 교육실, 제품 보관실 등 농산물 가공부터 포장까지 체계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반찬 가공실에서는 오늘 배송 나갈 반찬 조리와 도시락 포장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들어가는 원재료부터 하나하나 깐깐하게 선별해 음식을 만드는데요.
저희들이 농사진 농산물로 이렇게 맛있게 해서 어르신들을 대접하는 게 날마다 보람을 느끼며 나옵니다.
조합원들이 키운 농산물을 우선으로 직접 반찬을 만드는데요. 받으시는 분들의 호응도 좋다고 합니다.
저희 반찬 사업은 청양군 통합돌봄과에서 지원해 주시는 사업으로서 저희 지역활성화재단에서는 식재료 공급 및 배송을 담당하고 있고요. 한상차림 협동조합에서 음식을 제조하여서 저희에게 공급해주고 계십니다. 반찬 공급은 사회복지관에서 대상자를 선정해주고 계신데요. 지금 현재 삼백 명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한 사랑의 반찬, 도시락 배달. 반찬을 받을 분들의 행복한 얼굴을 상상하면 저절로 힘이 생긴다고 하네요.
도시락 나가서 다시 수거가 돼서 들어올 때 어르신들이 가끔 이렇게 사탕이라든가 야쿠르트라든가 뭐 저번에 자두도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 막 이렇게 넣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정말 보람되고 아, 우리 거를 정말 맛있게 드셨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러죠.
사랑과 행복, 그리고 정성이 가득 담긴 도시락. 이제 배달만 남았습니다.
청양군의 안전한 먹거리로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청양군 어르신들은 복받은겨.
청양의 한 중학교에서 학생들이 가장 기다리는 시간, 바로 즐거운 식사 시간입니다. 이곳에서는 지역에서 생산하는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를 가지고 맛있는 식단 메뉴들이 완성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편식 걱정 없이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통해 학생은 물론이고 학부모 모두가 만족하는 학교 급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식재료는 청양군 급식지원센터에서 지역산 농산물 우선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어, 지역 농산물은 재료가 신선하기 때문에 음식이 맛있게 나오고 아이들이 식판을 싹싹 비울 정도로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청양군의 푸드플랜은 청양군민은 누구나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보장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밑바탕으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해를 거듭할수록 지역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급식 너무 건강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다 유기농이거든요. 근데 유기농으로 하니까 뭔가 더 건강한 맛, 건강, 건강해지는 것 같고 웬만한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급식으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이보다 더 좋은 칭찬이 또 있을까요? 급식의 즐거움, 학생들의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농산물이 어느 뭐 마을 거야 하면 아, 거기 동네에 사는 아이들이 좋아해요. 아, 어, 나 우리 동네 아저씨 농산물이다 이런 식으로.
저희 지역에서 재배하는 농산물이다 보니까 좀 더 소중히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점수를 준다면 몇 점 줄 수 있어요?
어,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요.
그래서일까요? 학생들의 급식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반찬도 남김없이 싹싹 클리어!
재료가 신선하니까 음식의 맛도 좋아지고 질도 높아져서 아이들의 잔반율이 많이 줄고 아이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저희는 안전하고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 농민들은 안전한 판로가 생겨서 서로 좋은 것 같습니다.
생산자도 소비자도 행복해지는 세상을 바꾸는 건강한 밥상. 청양 푸드플랜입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의 안정적인 소비 확대가 이루어지는 또 다른 곳.
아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청양군에서는 마을회관에 지역 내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배송해주고 있는데요.
일단 이번 주 그 제품은요, 샤인머스켓하고 다음에 상추,
예. 예.
풋고추, 다음에 돼지고기 전지 삼 킬로그램 가져왔습니다.
샤인머스켓도 상당히 굵고 좋은 걸로 가져오셨네.
예. 아, 네, 이거 이번에 맛있는 게 들어왔어요.
예. 네. 하여튼, 하여튼 막 매번 고맙습니다.
경로당 회원 수에 따라 최대 육만 원까지 청양산 농산물과 가공식품으로 구성되는데요.
이번에 돼지고기하고 상추는 요거 레시피 한번 적어와봤어요.
예.
이대로 한번 해보시고.
예, 예.
네.
야, 전번에도 주신 레시피는 그대로 하니까 노인 양반들이 전부 좋아하셔요.
네.
새로운 거를 먹을, 먹을 수 있도록 레시피를 이렇게 같이 갖다 주시는데요. 사실 지금까지 갖다 주시는 거 그대로 해 먹으면은요, 전부들 좋아하시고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마을의 사랑방이자 동시에 마을 주민들이 함께 식사를 하는 공간인 마을회관에 농산물을 지원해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한 달에 저희 경로당 운영비로 나온 게 십오만 원 정도인데 전기료다 뭐 수도료 뭐 이런 걸 빼고 나면은 별로 그 뭐 저희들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정도의 요령 금액밖에 안 되는데 이걸 갖다 주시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지만서도 또 그냥 충족하게 저희들이 그 점심 식사, 간식을 해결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청양군 푸드플랜은 소농, 고령층인 이들의 최소 소득 수준을 보장하고 안정적인 지역 내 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만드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푸드플랜은 이 단순히 먹거리뿐만이 아니고 복지, 보건, 뭐 이 문화 이런 쪽으로 연계되는 아마 종합적인 복지 먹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일도 또한 광범위합니다. 중소 영세농들이 지금 한 삼백오십 농가 정도가 참여를 하는데, 에, 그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수집하고 또 가공하고 또 유통하고 판매하는 그런 아주 복잡한 그런 시스템을 다 아우르고 있기 때문에 그 광범위한 일들을 행정에서 사실은 전담하기는 어려움이 있어서, 어, 지역 활성화 재단에서, 어, 지금 담당해서 하고 있고, 또 그러한 일들을 또 잘 수행을 해주셔서, 어, 우리 농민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역의 푸드플랜이 자리를 잡고 더욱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교류하고 공부하고 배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외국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많이 사용하여서 저희 밥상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저희 밥상에서 저희의 것이 많이 사라지고 있다.
결론적으로 얘기해 줘야 될 게 우리 농산물들이, 우리 농민들이 설 자리를 점점 점점 잃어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저런 거 얘기해 주는 거죠. 먹거리에 대한 권리 보장을 어떻게 해줄 거냐. 계층별로 누구나, 국민이면 누구나.
내실 있는 운영과 성공을 위해 참여 농가를 대상으로 한 끊임없는 교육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모두의 노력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면서 각종 상을 잇따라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천십팔 년도 이래 푸드플랜 정책이 흔들림 없이 일관되게 추진되어 왔다는 점을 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재단과 행정이 지원 체계를 잘 갖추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행정은 좋은 정책과 예산을 만들어서 꾸준히 지원해왔고, 저희 재단은 현장에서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모든 수혜가 농가한테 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양의 전체 인구의 약 삼십팔 퍼센트가량이 농가 인구. 그동안 소농들이 많다 보니 소득이 안정적이지 못한 데다 제품 가공을 비롯한 판로 확보에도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지금 농촌이 너무 힘들거든요. 일해서 돈 번다는 게 어려워요. 근데 푸드플랜이 있어서 제가 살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저는 소농이잖아요. 잘 이게 시스템을 모르는데 여기 오면 작은 소량도 이렇게 내가 출력을 해서 물건을 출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시스템이 너무 좋아요. 불편함이 없이.
무엇보다 안정적인 판로 확보를 기대할 수 있다 보니 청양군 푸드플랜에 대한 농가의 반응이 좋은데요. 노후를 책임져주고 또 손주들에게 용돈도 넉넉히 줄 수 있도록 체면을 살려주기 때문에 청양군 푸드플랜에 대한 만족도가 더욱 높다고 말합니다.
활성화재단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판로는 정말 걱정 안 해도 돼요. 이 배송팀이 다 해주시고 또 우리가 직접 가서 진열을 안 해도 되니까 이게 시간 절약이 무지되고 농사 진다고 해서 서울에 있을 때보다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저에게 푸드플랜이란 걱정 뚝 행복 시작입니다. <laughs>
이러한 농가의 행복을 지켜주기 위해 지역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믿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도 이어집니다. 이곳은 농산물의 잔류농약 성분을 자체 검증할 안전성 분석센터입니다.
어, 지금 출하 전에 농가분들이 안전성 검사를 맡기려고 다양한 농산물 품목 하나하나 이렇게 검사를 맡겨가지고 좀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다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 분석 장비와 실험실 일반 장비를 갖췄는데요. 유기, 무기 분석 기기실, 실험실, 분해실, 평량실 등이 배치된 이곳에서 잔류농약 검사 등 연간 천오백 점 이상 전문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양군 농산물 분석센터는 잔류농약 검사 사백육십삼 종과 중금속 검사를 통해서 지역 국민들과 소비자들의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양군에서는 군수품질 인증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출하 농산물에 대한 철저한 안전성 검사와 현지 심사를 거쳐 합격한 농가에만 인증마크 사용 권한을 부여합니다. 지역 내 건강한 농산물 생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를 다양한 가공식품으로 생산 판매하면서 개성 있는 소비자 친화적 상품 개발에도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가공식품 개발은 농업인들의 가공 역량을 강화하고 새로운 소득원 창출로 이어집니다.
구기자인데 구증구포 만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농사를 져가지고 어, 그런데 이제 가공식품은 허가를 내야 되잖아요. 이렇게 조합에 들고 가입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시설도 좋고 또 내가 하기도 편하고.
청양을 대표하는 구기자를 비롯해 소비자들이 쉽고 오래 두고 편리하게 먹을 수 있는 가공제품으로 재탄생되는 곳. 이렇게 탄생된 가공품은 농산물 판로 때문에 고민하는 농업인들과의 상생 방안의 대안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양군 먹거리 종합타운 농산물 가공센터를 통해 가공품 개발과 직매장 출하 등도 수월하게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농가에서는 시행착오와 어려움 없이 안전하고 맛있는 가공품 생산에 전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 오셔서 협동조합이라는 단체를 통해서 식품 가공과 법적 절차를 통과하시는 거고요. 그 과정에 있어가지고 이제 신제품 개발이나 제조 식품법이나 식품위생법에 준해서 어떻게 만드는지는 저희가 일일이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 포장을 완료하시는 과정까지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제품은 유통과 판매까지 저희가 직매장, 쇼핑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네, 그 전반에 걸쳐서 저희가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청양농산물가공센터에서는 정성껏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맛있게 많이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푸드플랜은 지역 내에서 먹거리가 유통되기 때문에 유통거리 단축을 통한 환경 효과도 있고 유통거리가 짧아진 만큼 신선하고 안전 유해 요소가 개입할 여지가 줄어들게 되는데요. 여기 푸드플랜 이용에 있어서 누구보다 만족감을 나타내는 소비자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문하신 느타리 이 킬로그램, 다음에 표고 이 킬로그램.
네. 예. 아, 오늘도 좋은 걸로 잘 왔네. 만족하지요. 왜냐하면은 그만큼 푸드플랜에서 오는 거는 믿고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일 신선한 걸로 오지요. 하나도 지금 열무도 봤지만 믿겠군이었고 신선한 게 오니까 너무 만족스러워요. 푸드플랜을 이용한 지는 삼 년 된 것 같아요. 첫째로 믿음이 가고요. 신선하고요. 또 정확하게 갖다 주시고 또 청양수산 자긍심을 가지고 청양걸 애용하지요.
지역에서 생산되는 건강한 제철 식자재로 깊이 있는 음식 맛을 선보이는 이곳. 신선한 식자재로 식탁을 채울 수 있다는 장점에 삼 년째 푸드플랜을 이용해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제철 나물 비빔밥은 물론이고 구수한 청국장과 푸짐한 밑반찬으로 식사 시간이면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이야, 정말 먹음직스럽게 잘 드시는데요.
전부 다 맛있는데요, 반찬이?
이 식자재가 너무 좋은 것만 쓴 것 같아요. 내 느낌에.
한 그릇에 싹 다 먹었습니다. 아주 맛이 잘 먹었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손님들 반응이 좋지요. 왜냐하면 손님들이 이제 식사를 하러 오셔도 저희가 농사를 지어서 하냐 그래요. 왜냐면 그만큼 이제 야채 같은 것도 신선하고 맛이 다르니까요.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셔요, 손님들이. 청양 푸드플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제품 정확하게 갖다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농촌과 도시를 함께 살릴 수 있는 도농상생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이곳. 청양에서 생산한 농산물과 가공식품을 대전 지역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먹거리 직매장입니다. 청양의 농부들이 정성 들여 농사를 짓고 가공한 물품들을 매일 아침 이곳에 공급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문을 연 뒤 입소문을 타고 누적 방문객이 약 이십구만 명에 이르는 등 도심 속 친환경 농산물 판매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선한 상품을 아침마다 이렇게 많이 보내줘요. 그래서 진열하는 저희 입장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고객님들이 많이 신선한 상품 많이 판다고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도 덩달아 흥이 나고 힘이 납니다.
청양의 가치를 대전 시민의 품으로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청양에서 나고 자란 농산물뿐만 아니라 농가 레스토랑도 인기입니다. 푸드플랜의 핵심 시설인 이곳은 소비자와 농민 모두가 만족하는 농특산물 판매 시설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늦게 오면 이게 없어요. 그래서 아침에 저는 문을 열자마자 아홉 시쯤 출발해서 오거든요. 바로바로 작업해서 오기 때문에 너무 싱싱한 거예요. 그래서 일찍 오고 생산자 이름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런 걸 보고 믿고 살 수 있는 거. 네.
생산자의 이름을 드러내고 판매하는 상품이다 보니 더욱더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좋은 상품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고를 수 있어서 더욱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믿음이 가니까 그냥 물에 담갔다가 그냥 야채, 그냥 샐러드 마구마구 먹죠. 예, 샐러드로. 저희 동네에 이렇게 청양에서 이렇게 먹거리를, 좋은 먹거리를 주셔서 너무 행복하고.
확실히 신선해서 그런지 맛이 반찬을 만들어 놓으면 맛이 확실히 달라요. 맛있어요. 향도 진하고 그게 이제 신선하니까 그날 그날 오니까.
수시로 군수품질 인증 농산물의 신선도와 포장 상태, 진열 상태, 가격 적절성 등을 철저하게 관리하다 보니 만족도가 높은데요. 개장 삼 주년을 맞아 반찬 판매 공간을 신설하는 등 판매 시설을 새롭게 단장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직매장을 찾는 고객들의 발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다는 반찬 가게. 사랑과 정성으로 맛을 낸 사장님표 비법 반찬들은 음식을 만들어 내놓기 무섭게 사라질 만큼 인기가 높다고 해요.
여기 들어오는 김치 맛있던데.
아, 저희 저도 총각김치를 했었고요. 저는 김장 때 양념을 제가 댔어요. 반찬 종류는 지금 등록된 것만 백, 백 가지가 넘고요. 제철에 채소가 이런 게 나올 때마다 반찬은 이제 한 가지씩 늘어요. 그리고 저희 재료는 이 매장 안에서 많이 구입을 하고 여기서 필요한 만큼 즉석즉석 신선한 재료로 하니까 재료의 맛도 살릴 수 있고 그래서 고, 저기 고객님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농민들이 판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도 좋고 또 반찬 가게를 하는 저로서는 신선한 재료를 금방금방 공급받을 수 있으니까 좋고 그렇습니다.
매장 한쪽에 자리 잡은 이 사진은 뭘까요? 바로 소비자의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한다는 자부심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청양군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생산자의 얼굴입니다.
저희가 사실은 생산지거든요. 청양 지역이 소비보다는 생산이 많은 지역에서 잉여 농산물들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이제 외부로 나가는 시장성 확대라든지 이런 부분을 했었고, 저희들이 생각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지역 내에서 소비할 수 있는 식자재는 지역 농산물로다가 해결을 하고, 그래도 남는 농산물에 대해서는 외부로 이제 판로 확대해서 소득 창출하는 이런 걸 해보고 싶어서 지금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가고 있고.
이곳은 유기농 청양쌀, 칠갑산콩, 청양산 반찬으로 구성한 건강밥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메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나같이 정갈한 반찬들, 그야말로 정성이 느껴지죠? 이곳은 안정소득, 안전공급, 안심소비 등 삼안 감동 실현에 중점을 두고 운영 중인데요. 정갈하고 뛰어난 맛에 입소문이 나면서 식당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입맛 까다로운 꼬마 손님도 사로잡을 정도인데요.
음식이 담백하고 다 친환경이라서 애기들 먹이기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생산지에서 직접 재배한 것을 식자재를 어, 고객에게, 어, 고객에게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곳으로 알려져서 자주 찾는 편이에요.
지역 먹거리의 선순환뿐만 아니라 지역 일자리 창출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청양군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먹거리를 전담할 수 있는 다섯 개 팀 스무 명으로 구성된 전담 조직인 농촌 공동체과를 신설했는데요. 이들은 농업인이 행복한 농촌을 만들기 위한 제도 개선에 나섰습니다.
제일 중요한 성과는 그 농산물을 농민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얼마나 판매하느냐, 이게 제일 큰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천이십 년 팔월에 이제 대전에 로컬푸드 매장을 건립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그게 매장뿐만이 아니고 공공급식, 학교급식, 또 대전에 화학연구원인데 서두청 이런 데 이제 우리가 식재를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어, 금년 팔월까지 한 이백사십억 정도 이렇게 매출을 올린 거로. 한국정책학회에서, 어, 기준가격 보장제 관련해서 우리가 대상을 받았고요. 또 매년 먹거리 지수평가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삼 년 연속 수상을 했고, 특히 작년도 같은 경우 대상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푸드플랜의 최종 목적은 누구나 공평한 먹거리 복지 실현에 있다고 말하는데요. 이를 통해 청양형 먹거리 종합정책이 전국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농촌을 새롭게,
농업을 다채롭게,
농업인을 행복하게, 푸드플랜 함께해요.
우리에게 푸드플랜이란 행복 시작!
걱정 속
사랑합니다.
지금도 청양군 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노력들이 지역민의 건강, 행복, 그리고 희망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분야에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서 우리 중소영세농들이 안정적인 소득 기반을 가지고 가고, 그리고 또 도시민들에게는 우리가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일에 역점을 두고자 합니다.
농촌 사회의 안전망 구축을 위해 다양한 사업 추진으로 영역을 확대해가는 청양군의 푸드플랜. 중소농, 소규모 복합영농, 다목적 소량 생산을 지원하며 농업만이 아닌 지역 전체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수단으로 활용하기 위해 지역민의 목소리를 담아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푸드플랜 행복지수 일 위를 향한 청양군의 도전과 목표, 지역의 미래를 바꿔갑니다.